자, 쫙, 쫙. 갤럭시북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는 버전. 자, 쫙, 쫙. 갤럭시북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는 에 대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갤럭시북 박스를 오픈합니다. 자, 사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다 뿐만 아니고 마우스, 케이블, 충전기. 충전기가 인상적입니다. 사십오 와트 피디 충전기네요. 삼성 사십오 와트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요즘 굉장히 작게 나오죠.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직포 짠 짜잔. 어우, 자태가 뭐 예, 실버 색상인데 아주 최고네요. 예. 어우, 이 제품이 윈도우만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라 확장성이 굉장히 뛰어나요. 보면 하드디스크, 그 다음에 메모리, 따로 슬롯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하판을 분해하지 않고도 이 슬롯을 통해서 간편하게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네요. 자, 어, 보시면 풀 배열 키보드, 어, 풀 배열 키보드고요. 그 다음에 힌지는 백팔십 도 컨설팅까지 지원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그대로 받자마자 마우스를 연결하시고 충전기를 꽂으셔서 바로 사용을 하면 되는 굉장히 가성비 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양한 포트 지원, i seven 씨피유, 슬롯, 슬롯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들어와 있습니다. 보시면 C타입, 에이치디엠아이, 랜 포트도 그대로 꽂을 수가 있고요. C타입도 충전 단자도 두 개, 좌측에 두 개, 그리고 우측 켄싱턴 lock, 유에스비 포트, 에스디 카드 슬롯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.